자, 여기서 이제 어, 저희가 그 설정을 다 했으면 IntelliJ 쪽에서 자, root, 그러니까 저희 여기 이렇게 잡았을 때 실행할 수 있는 요 객체랑 형제 라인으로 컨트롤러 세 개만 일단 등록해 볼게요. 자, 일단 처음에 저희가 뭐 홈 컨트롤러 뭐 이런 애들로 테스트 해봤잖아요. 네, 홈 컨트롤러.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요거 처음에 뜨면 그냥 취소하세요. 체크하고. 네, Git에 처음에 올릴 거냐 물어보는 건데, 자, 그다음에 자, person controller. 자, 그리고 person service. 자, 이렇게 세 개 만들 거고요. 자, 홈 컨트롤러는 그냥 테스트를 위해서 하나 만들어 봤고, 자, 혹시라도 뭐 이런 거 뜨면 그냥 새로 고침 한번 시키세요. 자, 여기 컨트롤러 annotation 붙이고, 자, 뭐 main route 관련해서 뭐 한번 띄워볼게요. 자, get mapping하고 네, root로 들어오면 이렇게 처리할 거고, 자, 일단 response body로 네, 정상적으로 잘 되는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response body 하시고 네, 이렇게 아, 뭐 홈이라고 쳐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일단 처리를 할 거고, 자, 일단 시작해서 문제 없는지 한번 보시죠. 자, 혹시라도 이전에 포트 뭐 안 꺼졌거나 이런 거 있는지. 자, 포트가 역시 충돌이 났고요. 자, 기존 거를 좀 끌게요. 자, 구동해 주시고, 자, 한 김에 어, 어플리케이션도 와이엠엘로 그냥 바꿀게요. 이참에. 네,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얘도 계층으로 나눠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아, 요거는 이름 다시 네, 이름이고, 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얘는 뭐 지워도 상관없어요. 자, 해서 요거를 예, 실행을 다시 한번 해주시고, 자, 팔공팔공 포트가 접근했을 때 뭐 문제없이 되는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잘 되고, 자, 일단 저희가 person service랑 뭐 이런 거 만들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어떤 걸 할 거냐면 어, 자, 서비스 단에서 요거 하나만 만들게요. 자, 지금 뭐 서비스 자세하게 만드는 건 아니고 데이터를 그냥 하나 받아서 처리해 줄 수 있는 method. 그러니까 아니, 데이터를 그냥 넘겨주는 method 하나 만들게요. 자, 카운트라 해서 자, 뭐 숫자를 long 타입이니까 인, 정수죠. 자, return 뭐 삼을 한번 해볼게요. 자, 뭐 숫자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컨트롤러 단계에서 자, 홈 컨트롤러에서 얘를 한번 받아볼게요. 자, 여기서 여러분 참고로 네, private 하시고 자, 여기 person service를 여기서 받아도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이거 final로 일단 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를 초기화를 당연히 예, 여러분들이 그 생성자 함수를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도 뭐 가능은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접근해서 카운트 예, 이렇게 하고 자, 요 카운트니까 뭐예요? long 타입으로 숫자 받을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여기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decimal로 자, 포맷해서 카운트 이렇게 넣으면 자, 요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꺼버렸군요. 자, 들어가면 아까 제가 넘긴 삼이 잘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person controller에서도 그러면 뭘 할 거냐? 자, person controller에서도 자, 똑같이 일단 컨트롤러 annotation 넣어주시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단 이건 final로 하고 자, person service를 이런 식으로 받아볼게요. 자, new 하고 그냥 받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getMapping으로 자, people이라고 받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sponse body로 얘도 문자로 일단 return 할 거여서 자, public하고 자, string people 이렇게 만들 때 return 할 때 자, 뭐 비슷한데 자, 일단 얘 같은 경우는 people 네, people로 온 거니까 people로 구분하고 자, 사람 수 decimal하고 점하고 포맷 하고 자, 서비스에서 받아온 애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 서비스. 자, 서비스 지금 위에서 초기화했으니까 자, long count. 자, 똑같아요. 사실 메인이랑 뭐 다를 건 없습니다. 자, 일단 근데 자, 여기서 이제 객체를 여기서 만드는 게 자, 이전에 했던 내용이랑 좀 다른 점이죠. 자, 그러니까 내부 컨, 클래스에서 내부 컨트롤러 쪽에서 컨트롤러 내부 쪽에서 하고 있죠. 자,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얘도 people로 접근해 보면 문제없이 구동만 된다면요. 자, 뭐 똑같죠? 여기 앞에 people로 나오는 거랑 뭐 요런 차이입니다. 일단 요거를 어, setup을 먼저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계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